칠십사 년 만에 개방이 됐어요. 칠십사 년. 오십 년. 포구, 포, 고랑포구. 유명한 고랑포구 안 들어봤어요, 이야기?
칠십사 년?
고랑포구, 고랑. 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곳을 못 들어가네. 그분들은 이제 어르신들 보면 이제 그 우리가 비무장지대 안에 들어갈 때 통문을 필히 통과해야 돼요. 그러니까 이 통문은 팔 통. 시간 여유 있게, 여유 있게 천천히. 우리 유럽이나 어디 애국영화 빨리빨리 하게 되면 전부 다 한국 사람이야. 예정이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, 다시 쪽으로. 그리고는 경성왕릉에 내려온 물입니다. 왕의 기운이 흐르고 있죠. 물줄기 한 번씩 물소리. 서울에서 물소리 들을 수 없는 물소리 들읍니다. 자, 이쪽으로, 이쪽, 이쪽으로. 자, 이쪽으로, 이쪽. 임진강 역사 잠깐 듣고, 듣고, 바닷물이 들어온다니까, 여기까지. 그래서 저, 저, 거품이야, 저. 그래서 옛날에는 여기에 서해 바다 앞에 돛배 백여 척 이곳에 정박했었다. 그 정도 항구야. 백여 척이 돌아있으면 그냥 돌았겠습니까? 새우젓, 소금, 생선을 이곳에 딱 버려 장사를 하게 되면은 이곳에 나는 특산물, 저 가는 길이 아까 무슨 길이랬어요?
이게 이게 바닷물에서 거품이
개성, 개성하면 뭐가 유명해요?
인삼.
그렇죠. 개성 인삼. 육년상이야, 육 년. 개성 인삼을 수확한 다음에 거기다가 심을 수 있는, 여기가 아까 개성시 장단구.